안녕하세요. 긍정에너지를 함께하는 낭독 힐러 Yuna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드릴 책은 네, 더 룰이라는 책인데요. 네, 이 책 개인적으로 엄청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읽으면서 어, 맞아 맞아 이러면서 너무 좋다 이렇게 하면서 읽었어요. 그래서 음, 이 책을 먼저 인스타에다가 제가 리뷰를 좀 짧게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음, 더보기 링크 보시면 제 인스타, 어, 링크가 나와 있으니까 같이 타고 가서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무의식에 명령하라. 명령을 반복하라. 그들은 어떻게 하루아침에 세계 최고의 주식 부자와 부동산 재벌이 되었을까? 인생 역전의 숨은 비밀이 여기에 있다. 확실한 길잡이가 되어주는 이 책, 이 책의 도움으로 여러분들도 자산 증식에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놀라운 지혜가 가득한 내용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었습니다. 뭐 이런 내용. 다시 한번 인생을 돌아보게 됐다. 이런 얘기도 있죠. 동서고금을 넘나드는 성공법칙의 핵심을 꿰뚫는 혜안의 감탄이 절로 났습니다. 누구라도 책을 한번 손에 잡으면 끝까지 놓을 수 없을 겁니다. 네, 딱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꿈을 이루었듯이 여러분도 이 책으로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바로 도전하세요. 도전이 없으면 꿈도 없습니다. 그러면 어, 안내를 잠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책을 어, 서, 그, 지으신 분이죠. 닥터 매직 이도영님은 한의원 원장님이에요. 뿌리 깊은 한의원 원장님인데 <clears throat> 노화 방지랑 장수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한의사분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진맥의 비결을 알기 위해서 학부 시절부터 명상법과 기공을 두루 익혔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 주식계의 고수들이랑 경영자들, 각계각층의 유명인들을 진료하면서 알아낸 그들만의 성공 비법이 기공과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기운의 원리와 밀접함을 깨닫고 이에 대해서 오랜 시간 강의해왔다고 합니다.
두산 프로야구단 선수들에게 성공 명상법을 강의하는 등 성공과 자연법칙, 명상을 연계해서 널리 알리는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예전에 천구백구십구 년 어렸을 때 제가 봤던 거네요. 허준, 이게 큰 인기를 얻었을 당시에 주요 출연진의 건강을 담당한 한의사로 알려져서 방송에, 방송에, 방송가에서 이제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연기자, 가수들의 전문 주치의로 활동하면서 한의학을 기반으로 아름다운 건강을, 어, 아름다운 그리고 건강을 가꾸는 법을 대중에게 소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설도 막 쓰시고, 어, 여러 편 쓰셨네요. 글을 너무 재밌게 잘 쓰시는 거예요. 어, 글이 되게 맛깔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더 술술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음, 말이 너무 <laughs> 재밌고 그래서 막 웃으면서 보기도 했고요. 이 부분은, 어, 네, 잠깐 짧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부 당신은 축복받았다. 네. 이제 여기 이제 여기 처음 시작되는 도입부에서 이제 용연향을 아느냐. 용연향이 뭐냐 하면은 이게 이제 고래똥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음, 이게 향수의 귀한 재료로 쓰인다고 하는데 엄청나게 고가에 팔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줍게 되면 바다의 로또다, 횡재다 이렇게 <laughs> 할 수 있는데 어, 저 이, 이 소리를 듣는 순간 어, 바닷가에 가야 되나? <laughs> 이 생각을 했는데요. 음, 여기 뒤에서, 어, 웃었습니다. 어, 이거는 로또에 당첨될 확률보다도 훨씬 어렵고 드물다고 해요. 그래서 평생 바닷가만 <laughs> 돌아다녀도 헛수고를, 어, 헛수고만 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당신이 부자가 될 가능성은 따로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음, 어떤 세상의 원리를 이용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데 자신이 알고 행했든 모르고 행했든 성공 원리의 그런 길을 걸었던 사람들은 저마다 큰 성공을 거뒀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것이 고래똥을 찾는 것보다 현실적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세상에 성공하는 비법이 뭘까 궁금해지시죠? 어떤 사람들은 성공 비법 같은 게 있을 리가 없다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들은 별의별 말도 안 되는 미신까지 다 비법으로 믿습니다. 엄밀히 말해 우주에 성공하는 법칙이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가 흘러가는 법칙의 원리를, 어, 이해하며 당신의 성공에 마음껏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
땅으로 떨어지는 물체의 움직임 이면에 중력의 법칙이 있듯이 성공하고 실패하는 사람들의 변화의 이면에는 특별한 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정말 세계적으로 최고 부자 대열에 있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성공 비법으로 실천하는지, 또 한국에서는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부를 이룬 사람들이 어떤 성공 비법을 지는지 그 중요한 핵심을 세세하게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 음, 그 숨은 원리를요. 큰 부자가 되려고 하면은 숨은 원리를 알아야 된다. 당신이 당신이 원하기만 해도 다 이루어진다는 식으로 환상만 심어주는 방법이 아니라 철저히 실생활에 적용되는 노하우까지 단계적으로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주식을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룰을 제공하면서 실제, 실제적으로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도와준다. 네, 그래서 뒤에 되게 자세한 설명이 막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책에는 굉장히 놀라운 정보들이 많이 숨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미 시중에는 성공 원리를 다룬 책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안타깝게도 성공 원리의 초급 단계만 말하거나 성공 원리에 대한 환상만 갖게 쓰인 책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왜 읽어도 효과가 없냐? 음, 성공 원리는 매우 간단한데 음, 우리한테 적용될 때는 우리한테 맞게 정확히 적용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사람들은 자기 경험에 비춰서 사물을 이해하는데요. 내가 어떤 왜곡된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 그 렌즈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된 진실을 못 보는 경우도 많고 또, 음, 이렇게 널리 보고 넓게 봐야 되는데 굉장히 좁고 편협한 그런 시각 안에 갇혀서 세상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네. 부자들은 확실히 그 세상을 읽는 그런 눈, 보는 눈이 훨씬 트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런 부자들의 세계관을 이해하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를 계속 확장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음, 여기 이제 다양한 예시가 나오는데, 이제 색맹을 가진 사람과 당신이 느끼는 세상은 다를 수 있다. 네.
책이 설명하고자 하는 성공 원리가 건물 백 층에서 본 풍경이라면 구십구 층 사람들은 거의 비슷하게 이해를 한다고 해요. 근데 오십 층 사람들은 자기가 보는 풍경을 책이 표현만 조금만 다르게 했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지식을 깨닫기보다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착각을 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경우, 이런 우를 많이 범하는 것 같아요. 어설프게 아는 게 독이 된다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어, 무심코 아, 나 그거 잘 아는 건데? 라고 대충 우리는, 어, 흘려듣는 그런 <laughs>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책의 숨은 메시지, 더 깊은 의미 이런 것들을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겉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그 메시지들만 읽고 어, 이거 나 알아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패스해서 넘어가기 일수인데요. 그래서 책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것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게 내가 그냥 다 알고 있는 내용이야 하면서 그냥 흘려들으면 발전이 없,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면에 어? 여러분들도 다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거 굉장히 흔한 상황이고 흔한 문구인데 아, 오늘 뭔가 문득 다시 보니 이 메시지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구나. 이게 이 사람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 메시지가 나올 수 있던 거였어. 이렇게 깊은 뜻이 숨어 있다니 이런 식으로 머리를 탁 치는 순간이 있을 수, 어, 있으셨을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그런 것처럼 같이 이 책을 읽더라도 이렇게 구십구 층 사람들 그리고 오십 층 사람들이 보는 게 다르다. 근데 심지어 일 층 사람들은 아예 책이 엉터리라고 <laughs> 여깁니다. 일 층 앞에서는 앞 건물에 가려서 저 먼 풍경이 보이지 않는데 백 층의 풍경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라고 나옵, 나오는데요. 음, 비유하자면 수많은 원리의 책들의 경우 일 층과 백 층만 언급하고 그 중간에 연결고리가 끊어진 경우가 많았는데 그 과정에 연결고리가 있고 없고의 차이에 따라서 목표한 곳에 도달할 가능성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정말, 어, 해보고 벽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만이 그 진가를 제대로 깨닫는 법입니다.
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재밌는 내용이 나와 있었는데요. 조선시대에는 의술을 다루는 이들이 명상, 단전호흡 같은 걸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를 좀 더 민감하게 느꼈기 때문에 비단실 진맥도 가능했을 거란 이야기를 듣고 어, 예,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명상이랑 단전호흡을 시작하게 되, 되셨다고 해요. 그러게요. 전 티비에서 봤을 때 이제 왕비의 몸에 비단실로 묶어서 박, 방문 밖에서 어, 실을 잡고 사람의 병을 <laughs> 알아내는 거 보고 와우, 저게 어떻게 되지? 라고 세-, 어, 생각을 해봤던 적이 어, 그냥 대충 흘려봤던 것 같아요. 그걸 굉장히 놀랍고 신기하다. 이게 가능할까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게 이제 기를 읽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니 음, 그렇구나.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음, 이제 한국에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했는데 이제 한계에 부딪혀서 별다른 성과를 못 보셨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중국에서 뭐 유명한 분 제자를 만나가지고 배워가지고 왜 벽을 못 넘었는지 핵심 원인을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중요한 열-, 연결고리가 빠져있는 것을 메우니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네. 그 뒤로 살펴보니 요가, 단전호흡, 각종 명상법들은 모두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운 좋게, 어, 정말 유명세를 얻고 각계 최고로 성공한 분들을 많이 진료하게 됐는데 그분들을 관찰할수록 일반인과 남다른 점이 있었, 있었고 또 어떤 원리가 작용한다는 것을 확인하셨다고 해요. 이 책을, 이 책을, 어, 손에 얻게 된 당신은 두 가지 축복을 받았다 라고 나오는데요. 첫 번째 축복은 당신이 사람으로 태어난 것은 엄청난 행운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와요. 여기 이제 음, 우리가 태어난 건 로또보다 더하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어, 이렇게 정말 태어난 거, 네, 그런 거는 여기 보시면 엄청납니다. 일백억 분의 일 경쟁률을 뚫고 행운을 거머쥐고 사람으로 태어난 축복받은 존재다. 네. 두 번째 축복은 이 책으로 인해 당신은 성공의 원리에 대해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할 기회를 잡았다는 겁니다. 그러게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창조주가 우리를 창조할 때 너는 이것을 위해 태어났어. 내가 행복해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친절하게 인생 사용 설명서를 첨부해줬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라고 나오는데요.
근데 왜 우리한테 그런 방법을 전혀 안 가르쳐줬냐? 근데 여기 밑에 나와 있습니다. 아니다. 창조주나 우주는 친절하게 가르쳐주지 않았다 뿐이지 사실은 여러분에게 늘 보여주고 있, 있었습니다. 자연의 법칙으로요. 그죠. 우리가 그걸 알지 못할 뿐입니다. 정말 도처에 이거 제발 알아, 아, 이거 제발 알아줘 라고 하는데 우리가 다만 음, 알아채지 못할 뿐이죠. 그러니 당신이 뭔가 원하는 바를 이루려면 하늘의 뜻대로 자연 법칙대로 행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하늘의 뜻이나 자연의 법칙을 거슬러서 이루고자 하면 실패하기 마련입니다. 이것이 기존의 끌어당김 법칙이나 성공학을, 성공학을 이야기하는 책들이 간과하고 있던 핵심입니다. 바란다고 다 이루어지는 게 결코 아닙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막 이렇게 한다고 해서 잘 안 되는 이유 분명히 존재합니다. 음. 여기 정말 재밌는 비유가 나와 있는데요. 이제, 어, 만약에 지하 일백 미터의 갱도 안에 있으면 이제 그 입구가 무너졌다. 근데 이제 핸드 굴삭기를 주고 뭐 이제, 어, 우리가 땅을 팔 수 있다. 이러면은 어떻게 하겠냐 이런 상황이 <laughs> 나오는데, 음, 우리는 상, 상식적으로 이제 사선으로 천장을 뚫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아니라 석기시대 원시인이 똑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과학적인 상식이 없기 때문에 땅을, 바닥을 뚫었을 것이다. 그러면 과연 살아서 나갈 수 있었을까요? 라고 나오는데요. 그러면 지구 반대쪽으로 나와야 된다. 네, 분당 일 미터를 뚫어도 천삼백만 시간이 걸립니다. 와우! <laughs> 이렇게 나와요. 너무 웃겨서 네, 이렇게 크크크라고 적어놨습니다. 원시인이 원하던 목표도 당신처럼 탈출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도구를 지녔다 한들 잘못된 방향을 선택하면 영원히 목표를 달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에다 적용해볼 때 우리가 만약에 원하는 목표가 큰 부를 이루는 거다 이러면 이제 창조주가 우리에게 성공의 좋은 도구로 당대 최고의 작곡 재능을 만약 부여한다. 근데 우리가 재능을 알지 못하고 치킨집으로 막 큰 돈을 벌려고 한다. 그래서 막 밤낮 없이 연구하고 막 난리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근데 오히려 음, 그렇게 열심히 해도 재능이 평범한데 다른 기존의 프랜차이즈 치킨점들 막 그 연구, 수많은 연구 전문가들이 새 상품을 막 계속 내놓는다. 그 다음에 뭐 막대한 돈으로 대규모 마케팅까지 한다. 그럼 어떻게 이기겠느냐. 그러면은 어, 괜히 고생만 하고 힘들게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냥 처음부터 만약에 작곡 재능을 알아차리고 노래를 만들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이제 백억대의 부를 이루고 살았을 텐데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잘하는 걸 해야 된다. 네, 그런 내용이죠. 헛삽질을 하면 안 된다. <laughs> 네, 갱도의 비유로 돌아간다. 돌아가, 돌아가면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믿으면 된다. 그러나 안 될 일은 안 됩니다. 라고 단호하게 나옵니다. 원시인이 굴착기를 아래쪽 지구 중심 방향으로 뚫으면서 된다, 된다 이렇게 하고 아무리 외쳐봐야 어, 네, 안 되겠죠? 인생에서 아무리 된다, 된다, 된다 이렇게 외치면서 긍정적으로 살아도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겁니다. 불가능한 일을 붙잡고 긍정적으로 살지 마십시오. 방법이나 방향이 잘못된 것은 인생을 허비할 뿐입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요 방향뿐만 아니라 또 다시 이제 무너진 갱도. 그래서 <laughs> 핸드 굴삭, 굴착기가 아니라 이제 또 쇠젓가락 하나만 만약 달랑 줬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네. 이거 파다가 목말라서 배고파서 죽고 말 거다 라고 나와요. 즉, 방향을 정확하게 선택해도 도구가 너무 좋지 않다면 이 역시 목표를 이루지 못합니다. 아무리 된다, 된다 이렇게 자신을 세뇌하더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처럼 방법이 너무 비효율적인데 방법을 바꿀 생각을 하지 않고 그대로 밀고 나가는 건 너무 무모합니다. 결국 실패로 가는 지름길이 되고 말죠. 다시 말하지만 불가능한 목표는 긍정적으로 밀어붙여봐야 불가능합니다. 방법이나 방향이 잘못된 것을 고치지 않으면 인생을 허비할 뿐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갈 때 당신이 원하는 목표를 무작정 쫓아갈 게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과 효율적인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 책은 우리가 보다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와 방법에 대해서 조언을 하는 책인데요. 창조주가 있다면, 하늘에 신, 신이 있다면 우리가 혼신의 힘으로 최선을 다하는데 버려둘 리가 없습니다. 다만 그 방법을 모르고 잘못된 방향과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을 고치지 않았기 때문에 바뀌지 않았던 겁니다. 즉, 방향과 방법을 보다 나은 것으로 바꾼다면 하늘이 당신을 버리지 않았음을 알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음, 우리가, 어, 깨닫기만 하면 우리의 행운이 또 다른 모습을 하고 찾아올 것이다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음, 느낀 바가 많았어요. <laughs> 아는 얘기지만 훨씬, 어, 다시 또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구절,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내가 지금 몇 층에 있지? 라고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어, 제 생일이었는데요. 네. 음, 화이트데이가 생일이었어요. <laughs> 많은 분들이 정말 축하를 많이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랬습니다. 네. 음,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어, 이렇게 돌아다니고, 음, 원래 그렇게 지내는 날들이 대부분인데요. 어제도 역시 그렇게 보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축하와 감사 그리고 선물 보내주셔서 덕분에 아, 정말 함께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 <laughs>